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워터픽 WP-670K 울트라 프로페셔널 구강세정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5% 할인된 185,900원의 꼼꼼한 구강관리를 시작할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오아클린이워터 B, D, F, Z 전용 팁 5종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구강관리를 위한 필수템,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워터테라픽 프로 구강세정기로 39% 할인된 가격에 건강한 잇몸을 가꿔보세요. 1800회 맥동수압과 제트팁 4개, IPX8 방수 등급으로 더욱 시원하고 깨끗하게 관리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휴대용 구강세정기 헬릭스케어 워터스톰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72% 파격 할인으로 24,200원에 득템하세요. 꼼꼼한 구강관리를 위한 절호의 기회. 1위입니다. 리안 구강세정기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휴대하며 간편하게 치아 건강을 지켜주는 워터 칫솔을 파격적인 할인가에 지금 바로 71% 할인의 기회를 잡으세요.